네, 우리 환영하고 축복하고 또한 사랑합니다. 저는 이번에 새롭게 부임한 김진우 목사라고 합니다. 출교구와 봉사와 겸조를 섬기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아내와 참 개구쟁이 아들, 여섯 살 된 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희 가정을 이렇게 좋은 교회로 인도하심이 올해 저희 가정의 가장 큰 기도 제목입니다. 앞으로 거룩한빛 광성교회에서 함께 신앙생활할 때 우리 성도님과 좋은 시간과 행복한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어버이날입니다. 저는 지금 이 부모님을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듭니다. 희생과 사랑이 참 많은 세대 속에 살고 계신다. 젊은 시절에는 부모님을 참 열심히 공경하셨습니다. 나이가 들어서는 자녀들에게 짐이 되지 않고자 지금도 일하시면서 내 자녀에게 무엇을 더 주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또한 부모의 세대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의 부모님을 보면서 사랑과 희생이 참 많은 세대라고 생각이 듭니다. 부모 되신 여러분들을 위로하고 또한 축복하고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 자녀에게 어떠한 부모가 되고 싶습니까? 아마도 여기 계신 부모님들 중에서는 내 자녀에게 걱정과 근심이 되고 싶은 부모는 없을 겁니다. 항상 기쁨으로 살아가는 부모, 말씀을 의지하고 예수님을 믿고 신뢰함으로 평안을 누리는 부모가 되기를 간절히 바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는 기쁨을 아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그 기쁨을 자녀들에게 전수하는 부모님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한 가지 어려운 질문이 있습니다. 어떻게 이 기쁨을 줘야 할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자녀들의 신앙생활을 교회에게 전적으로 의존하시면 문제가 생깁니다. 마치 내 자녀를 학원에 보내는 것과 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는 학원처럼 여기시면 안 됩니다. 교회가 내 자녀의 신앙을 책임져 줄 거야, 그렇게 여기신다면요, 이 기쁨을 전하는 데 어려움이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정이 참 중요합니다. 이 자녀들이 처음 신앙생활하는 곳이 교회가 아니라 가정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누굴 통해서 가장 접할까요? 부모입니다, 부모. 이 부모를 보면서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는 기쁨을 알아간다는 것입니다. 저는 자녀들에게 이 신앙을 잘 전하고 가르치는 방법 중 하나가 이 부모가 복음으로 살아가는 기쁨을 보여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이 부모님을 통해서 복음의 기쁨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희 아버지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췌장암에 걸리셨어요.
그리고 제가 그때 목회자의 길을 가겠다고 소명을 받은 시기도 합니다. 저희 아버지는 췌장 딱 걸렸을 때 시한부 판정 육 개월을 받으셨습니다. 하지만 치료를 거부하셨어요. 딱 삼 개월만 사다가 가셨습니다. 저희 아버지가 예수를 믿었는가? 아니었습니다. 교회는 다녔지만 가정의 화목을 위해서 교회만 다녔던 성도였습니다. 예수님을 알지 못했죠. 이 췌장암이 딱 생기고 난 뒤에 우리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믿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 기도 제목이 살려달라는 기도 제목이 아니었어요. 저에게 부탁합니다. 아버지가 살려달라는 기도를 하지 말라. 그런데 내가 예수를 믿고 난 뒤에 주님을 찬양하는 기쁨을 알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위해 찬양해달라. 함께 밤마다 아버지와 성경책을 피고 찬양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우리 아버지는 함께 찬양하는 시간이 너무나도 행복하고 기뻤다고 저에게 고백했습니다. 저희 아버지의 마지막 유언이 저를 향한 기도였어요. 간단하셨습니다. 아들아, 사랑한다. 너가 하나님의 그 종이 되고자 신학교 가는 너가 자랑스럽다. 주님의 길을 끝까지 걸어라. 아버지가 천국에서 너를 위해 기도하겠다. 이것이 저에게 가장 큰 기쁨이었습니다. 목회를 하다가 힘들고 어려운 순간에 낙심해도요, 나를 위해 기도하시는 아버지가 계신다. 천국에서 살아계신 나의 아버지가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고 기도하신다는 게 저에게 큰 기쁨이었습니다. 아버지의 죽음을 보면서 이 예수님을 믿고 복음으로 인한 기쁨이 무엇인지 깨달았어요. 암이라는 고통과 힘든 속에서요, 저희 아버지는 한 번도 원망과 저주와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늘 기도하며 찬양하며 주님이 나라에 가는 거에 소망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그 삼 개월 동안 시간은요, 어떻게 이 암이라는 고통 속에서 기쁨이 넘칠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요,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이 믿는 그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떠한 고난과 고통과 역경과 시련 속에도요, 그 예수를 믿는 그 믿음을 잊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어떤 느낌을 받으셨습니까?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금식하시는 예수님을 보면서 참 힘드시겠다, 또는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는 예수님을 보면서 참 어려우시겠다, 혹시 이런 기분을 받으셨나요? 아니면 천국의, 천국의 기쁨을 누리고 있는 예수님을 보셨습니까? 아마 성경을 좀 보시고 묵상하신 분이라면은 후자가 생각나셨을 겁니다.
예수님께서 들 짐승과 함께 계시고 천사들이 수종을 들더라. 뭐 어떻죠, 여러분? 이 마지막 말씀에서 우리는 천국의 기쁨을 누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사야 십일 장 육 절 말씀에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묘사가 나옵니다. 그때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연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 아이에게 끌리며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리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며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하며 젖된 어린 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을 것이라. 아멘. 이사야에 나온 하나님 나라는 어떻죠, 여러분? 위험하게 느껴집니까? 어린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는데요. 제 아이가 그렇다면 안 돼! 하지마! 그럴 겁니다. 위험하잖아요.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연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으며 암소와 곰이 함께 먹는, 정말 이 들짐승 함께 있는 것이 위험하지만요, 이 본문을 읽으면은 야, 나도 이런 데 살고 싶다, 나도 이런 곳에서 있고 싶다, 이런 기분이 든다는 것이죠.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 광야, 육체의 한계, 사탄의 시험이 있을지라도 어떻게 예수님은 이런 기쁨과 천국의 기쁨을 누릴 수 있었을까? 이것을 묵상하시면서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우리 성도 되기를 축복합니다. 존 번연의 천로역정에서 천성으로 향하는 두 가지 길이 나옵니다. 넓은 길과 좁은 길이 나오죠. 이, 이 길에 공통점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 걸어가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길은 차이가 있습니다. 이 넓은 길은요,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걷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들, 내가 소중히 아끼는 것들, 내가 주인 삼았던 길들을 보면서 걷지요. 처음에 기쁩니다. 편하고 안주하죠. 근데 점점 길이요, 험악해져요. 멸망으로 끝난다는 것이죠. 기쁨으로 시작해서요, 그의 인생은 절망으로 끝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좁은 길은 그러지 않습니다. 내가 주인 삼았던 것들을 다 내려놓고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그 험난한 길을 걷기 시작합니다. 존 번연의 천로역정을 보면 이 좁은 길을 걸어, 걷는 크리스찬의 모습에서 좌절과 낙망은 볼 수가 없습니다. 오로지 하나님의 영광과 기쁨이 가득하게 그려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좁은 길엔 참된 기쁨이 있습니다. 이 기쁨은 오직 말씀을 의지할 때만 성취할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사탄의 시험을 받습니다. 사탄은 좁은 길이 아니라 넓은 길을 가라고 예수님을 유혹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하되 좁은 길로 하지 말고 넓은 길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걸으라는 것이죠. 돌덩이를 떡이 되라. 높은 성전에 올라가서 뛰어내려라. 나에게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주겠다. 얼마나 쉬운 방법입니까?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가는데 물질과 능력과 명예로 충만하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단호하게 거절합니다. 좁은 길을 선택합니다. 십자가의 고난과 이 죽음과 이 부활만이 하나님 나라를 완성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탄은 이 땅에서 우리에게 유혹하는 게 있어요. 평안하게 누리며 사는 것으로 하나님 나라를 완성해라. 그러나 우리 주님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본문에서 예수님 힘드시겠다, 이 광야라는 천박한 땅에서 고생하시겠다, 이런 느낌을 받지 않습니다. 오히려 예수님께서 말씀을 의지할 때 참된 평안과 기쁨을 누리고 있음을 우리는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말씀으로 사셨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따라가는 것이 아닙니까? 십자가를 짊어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기에 참된 기쁨과 평안이 있기 때문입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고난이라는 고난이 닥쳐옵니다. 근데 저는 이 고난에 두 가지 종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나의 영광을 구하는 고난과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고난입니다. 나의 영광을 구하는 고난은요, 내 욕심과 정욕으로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내 욕심 때문에 무리하게 투자해서 정말 망한 사람들은요, 그 고난 가운데 슬픔밖에 없습니다. 처음에는 잘 될 거야 기대감을 시작했지만 내 재산이 다 탕진한 뒤에 얼굴은 어떻죠? 낙심과 슬픔과 좌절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광 위한 고난은 다릅니다. 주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 찾아오는 고난에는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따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쁨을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걸으신 십자가의 고난은 무엇입니까? 주님의 생명조차 내어주는 것을 아까워하지 않으셨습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 두 강도가 있죠. 한 강도가 예수님 보면서 죄를 고백합니다. 그 강도가 예수님 보면서 무엇을 보셨을까요? 그 강도가 예수님의 얼굴에서 무엇을 봤을까요? 죽어가는 얼굴이 아니라 정말 그 십자가에 달리시면서 평안 가운데 계신 예수님의 얼굴이 아니었을까요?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오늘 나와 낙원에 있으리라.
주님은 그 고통 가운데도요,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그 낙원의 기쁨을 누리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걸어가는 고난을 기뻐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는 지금도 어머님이 저에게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늘 잔소리처럼 말합니다. 진우야, 세상에 소망을 두는 목회자가 되면 안 된다. 늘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찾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따라 걸어가는 목회자가 되어야 된다. 그럴 때 비로소 어떤 고난과 역경에도 기쁨을 잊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참된 기쁨을 누리기 위해서 말씀만을 의지하는 삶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성령이 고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아멘. 성령이 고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평탄한 길로만 인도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고난의 길로 인도하세요. 때로는 시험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그러나 성령님의 인도하시면은요, 하나님의 말씀만 의지했을 때 우리에게 영적인 유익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와 같은 광야를 통과하실 것입니다. 어떤 분에게는 물질의 광야를 통과하실 거예요. 어떤 분에게는 건강이라는 광야를 통과하실 겁니다. 어떤 분에는 너무나 억울해서 내가 없어질 정도로 그 광야의 길을 통과하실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광야의 길을 통과해야만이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예수님이 받으신 시험은 말씀으로 하나님 나라를 이뤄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방법으로, 세속적 가치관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뤄가라는 것입니다. 사탄의 시험과 유혹에는 하나님 믿지 말라, 하나님 나라를 만들지 말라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세상의 가치관에 따라 세상이 원하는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 가라는 것이었습니다. 광야에서 예수님이 사탄과 함께 하실 때 이 세상적 유혹이 넘쳐났다는 것이에요. 근데 지금 어떻죠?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도 이 광야 같습니다. 물질의 풍요함이 넘치고 있으며 지금도 우리는 세상의 유혹을 계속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깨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의지하면서 이 말씀으로 살아가는 기쁨을 잃지 않으셔야 됩니다. 우리가 이 말씀의 기쁨을 잃어버리면 주님은 우리에게 경고하십니다. 때로는 우리의 삶 가운데 심판하실 때도 있습니다.
마가복음 팔 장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돌이키사 제자들을 보시며 베드로를 꾸짖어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노다 하시고. 아멘. 예수님께서 때가 되었다 판단하셨어요. 이젠 제자들에게 나의 순한 에고를 통해서 내가 무엇을 할 것인지를 장차 말해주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베드로가 항변합니다. 이 항변하다는 것 뜻이 뭐냐면 꾸짖다, 책망하다 뜻이에요. 마치 어른이 어린아이를 꾸짖는 것과 같습니다. 베드로가 말하죠. 주님, 안 됩니다. 베드로가 생각하는 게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자신의 목적과 자신이 원하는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가는 거였습니다. 부와 능력과 명예가 가득한 막강한 하나님 나라를 원했습니다. 근데 이것은 사탄이 주는 생각이죠. 사람의 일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보다 자신이 더 앞섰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경고하시며 말씀하십니다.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주님보다 앞서지 말라. 주님의 말씀보다 너의 생각을 앞에 두지 말라. 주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보다 너의 인생의 가치관을 앞에 두고 사지 말라는 것입니다. 내 인생의 가치관을 앞에 둘 때요, 우리는 광야의 길을 걸을 거예요. 이것을 내려놓아야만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의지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사탄의 유혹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말씀에 대한 확고한 확신은요, 믿음으로 걷는 겁니다. 아무것도 준비되지 않았지만, 내 앞날이 아무것도 계획된 건 없지만 하나님의 일이라면, 주님이 하신다면 믿음으로 그 길, 그 길을 걸었을 때 주님이 반드시 나를 도우신다, 나를 지키신다, 내 부족함을 채우시고 내가 필요한 것을 우리 하나님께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통해서 나를 도우신다. 그 믿음을 가지고 사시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에게는 이 말씀만을 가지고 살아갈 때 하나님 한 분만으로 즐거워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믿음으로 사시는 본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의인들의 삶이 왜 어려움을 겪습니까? 악인이 자기보다 의로운 사람들을 삼키는데 왜 여호와 하나님은 잠잠하십니까? 하나님께 질문합니다.
이 세상이 이해가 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러자 하나님께서 응답하십니다. 하박국 이 장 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듭되지 아니하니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니라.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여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멘. 그럼 죄의 본질이 무엇이죠, 여러분? 죄의 본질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다스림에서 벗어난 것입니다. 내가 죄를 짓지 않아도, 내가 정직하게 살고 내가 남의 피해를 주지 않아도요, 하나님의 다스림이 없으면 무엇이죠, 여러분? 악인이에요, 악인. 죄를 짓고 있는 겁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것들을 의지하며 살기 때문이에요. 하박국 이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새긴 우상은 그 새겨 만든 자에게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 스승이라. 만든 자가 이 말하지 못하는 우상을 의지하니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아멘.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을 의지하는 건요, 유익하지 않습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지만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을 의지하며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가장 대표적인 예를 재물이라고 말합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아멘. 우리가 살면서요, 이 물질을 섬기면서 하나님을 섬기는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내 통장에 잔고가 사라지면 걱정되잖아요. 저희 아버지가 돌아가시면서요, 저희 어머니는 가정주부였거든요. 일을 하지 않으셨어요. 아버지가 돌아가시니까 이 년 동안 돈 없이 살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학교를 좋은 성적을 받았지만 학교를 갈 돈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가까운 집을 가라 해서 전주대 상담학과를 갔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어머님이 기도하시는 거예요. 고등학교 이 차 이 학년 때, 진우야, 너가 장교로 가야겠다. 뜬금없이 군대를 장교로 가라는 거예요. 제가 순종적이어서 엄마 알았어, 장교로 갈게 하고 나서 사실은 장교를 안 가려고 도망갔습니다. <laughs> 근데 전날 엄마 금요일에 전화 오는 거예요. 네 시까지 원서 접수인데 접수했니? 그때가 두 시였거든요. 엄마 아직 안 했어요. 빨리 하라는 거예요. 전화해서 마지막에 접수를 하고 기다렸습니다. 근데 장교를 딱 합격했어요. 제가 알오티씨 사십육 기 중위로 전역했습니다. 근데 장교로 전역하면서요, 왜 하나님께서 나를 장교로 보내셨을까 했을 때, 장교로 가니까 생각보다 월급이 많더라고요. 그 월급으로 대학교 학비도 내고 그 다음에 신대원 학비도 감당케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물질로 섬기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섬겨 좋겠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주님이 말씀하신 것에 따라 그냥 순종하신 인생 살 때요, 하나님께서 채워주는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께 질문하고 응답을 받습니다. 하박국 삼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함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그럼 무화과 나무, 포도나무, 감람나무 아무것도 없습니다. 밭에 아무것도 없어요. 심지어 양이나 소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근데 일시적으로 없다는 게 아니에요. 일 년 내내 먹을 게 없다는 겁니다. 어쩌면 일 년 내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더 긴 시간 동안에요, 먹을 게 없을 수도 있어. 없다는 것입니다. 근데 어떻게 고백하죠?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의인의 삶이 이렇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을 수 있다. 근데 하박국이 여호와 하나님과 함께 기도하면서 받은 기쁨이 이거였어요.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으로 즐거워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 그죠, 여러분? 아무것도 없는 가운데 우리를 먹이시고 입히시고 인도하신 분이 누구시겠습니까? 여호와 하나님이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 인생에 아무리 힘듦이 찾아와도, 고난이 찾아와도, 내가 가진 게 아무것도 없을지라도 말씀을 의지해서 여호와 하나님을 따라 살았더니 주님이 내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필요하신 것을 채워주십니다. 여호와 이레 되신 하나님의 그 기쁨을 경험하지 않습니까? 저는 어머니에게 감사한 것이 하나 더 있습니다. 제가 장로회 신학대학에서 인도 겸수선교사로 지원했습니다. 그때 선교비는 지원 학생이 준비하고 감당했습니다. 자비랑 선교였습니다. 비행기 티켓값, 거기서 선교비, 생활비 다 제가 감당해야 했습니다. 근데 제가 두려움이 없었어요. 우리 엄마가 나를 후원해 주실 거야. 엄마가 나에게 비행기 티켓 주실 거고 선교비, 생활비 주실 거야. 당당히 지원을 했죠. 엄마, 나 이날 언제 언제 떠나. 며칠까지 통장 입금해줘. 엄마가 다 전화하는 거예요. 진우야, 후원 안 해줄 거야. <laughs> 엄마, 무슨 소리야. 나 떠나야 되는데. 너가 초 하나님 일을 시작하는데 엄마에게 의지하지 마. 기도로 하나님 믿고 걸어가 봐. 제가 그때부터 이제 학교에 기도탑이 있습니다. 점심에 올라가서 금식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 어찌해야 됩니까? <laughs> 어찌해야 됩니까?
근데 비행기표 지원이 없었는데 그해 당시에 선교비 후원이 많이 들어서 비행기가 다 지원해 준다는 겁니다. 어, 하나 해결이 되었어요. <laughs> 친구들이 저를 위해 기도해 주는 거예요. 진우야, 기도해 줄게. 아, 열심히 기도해 줍니다. 속마음은 뭐였을까요? 기도 말고 돈 보내줘. 근데 믿는 친구들은 돈을 안 보내주고요, 믿지 않는 친구들이 저에게 전화 오는 거예요. 진우야, 선교가 무엇이야? 아, 선교는 예수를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가난한 자 돌보고 보살피는 거야. 좋은 일이네. 어, 우리가 후원해줄게. 어, 기도는 친구들의 기도는 그리스도인 해주고 후원은 비그리스도인 해주는 놀라운 경험이었습니다. 하나님 이렇게도 제 친구를 사용하시는군요. 인도에서 열심히 사역하다가 한 달 동안 성경 양육 훈련이 있어요. 비용이 칠십만 원이었습니다. 근데 칠십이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 훈련에 참여하지 않겠다고 통보를 했습니다. 내 선교사님들이 꼭 가야 한다는 거예요. 일 년 동안 훈련 중에서 정말 필요한 훈련이라는 거예요. 기도해보라는 겁니다. 딱 일주일 남았어요. 돈이 안 채워지면 안 가겠습니다. 열심히 기도하고 있는데 어느 신혼부부가, 처음 보는 신혼부부예요. 저에게 선교비를 주고 싶다는 겁니다. 그분들이 결혼해서 축의금의 십일조를 선교비 내고 싶은데 총회 선교사 명단 위에 기도하는데 제 이름이 눈에 띈다는 거예요. 딱 입금해 준데 놀랍게도 딱 칠십만 원이 필요했거든요. 하나님께 칠십만 원 입금해 주시더라고요. 제가 느낀 게 있어요. 하나님, 우리 엄마가 나한테 왜 이 기도를 시켰을까? 우리 어머니 그렇게 사셨거든요. 우리 부모님이 보여준 거였어요. 아버지가 돌아가시면서 정말 의지한 거 없었을 때 하나님이 우리 가정을 어떻게 먹이셨고 어떻게 인도했고, 내가 너희들 키우면서 한 번도 슬픔과 좌절의 얼굴이 아니라 네 기쁨을 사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르쳐주고 싶었던 거예요. 내 자녀에게도 우리 하나님은 동일하게 역사하실 것이다. 근데 그것이요, 믿음으로 살아갈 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으로 사셔야만이 그 기쁨을 자녀에게 확실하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 내가 안 살아봤는데 하나님 해주실까요? 긴가민가하면 확신이 안 생기죠. 그럼 무엇을 의지하겠습니까? 세상의 스펙을 쌓아라. 교회보다 학원을 가라. 오늘 예배를 드리는 것보다 너의 인생이 중요해서 쫓아 살아가라. 그렇게밖에 할 수 없겠죠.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알았을 때 우리는 그렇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나가는 첫 발걸음은 절대 쉬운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믿음의 길로 나가는 결단과 한 걸음이 시작하실 때 주님께서 예비하신 사건이 시작됩니다. 홍해를 가리신 사건도 무엇이죠?
한 걸음 걸을 때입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는 무엇이죠? 한 걸음 걸을 때입니다. 그때 주님께서 물을 가르시고 여리고성을 무너뜨리시고 가나안 땅을 정복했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십자가 길로 가기로 결단했을 때 주님 어떻게 도우셨죠? 표적과 기사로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은 믿음으로 사는 방법입니다. 사탄은 지금도 하나님의 나라를 세상의 방식으로 이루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세상의 방법과 방식으로 사는 것에는 참된 기쁨이 없습니다. 늘 계속 염려와 근심이 놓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사는 것에는 늘 평안과 기쁨이 따릅니다. 아무것도 없을지라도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으로 즐거워할지니라. 이게 의인이 살아가는 방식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참된 기쁨을 누리는 부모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삶으로 보여주는 우리 부모님 되기를 더 간절히 바랍니다.